자동세차 초보들.
아예 동네마다 방식이 다르다니까. 브레이크 떼고 있는 거죠? 네. 잠깐만, 이 와이퍼 부셔지는데 와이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이 되냐?
안녕하세요, 오토그루밍입니다.
페페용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오토그루밍 빈티지2 왁스 출시하고 나서 뭐 여러 가지 테스트를 많이 해봤는데 사실 못 해본 테스트가 하나 있어요.
사실 안 해본 거지 거기까지는.
안 해봤지. 그것까지 안 해봤는데 그게 뭐냐면은 과연 왁스를 바르고 나서 자동 세차에 왁스가 버틸까, 혹은 또 요새 많이 하시는 노터치 세차에 버틸까 좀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사실 우리가 테스트 해보기 전에 다른 분께서 먼저 테스트를 하셨더라고. 그 세차병자님이시라고.
그럼 또 한 발 늦은 거야?
우리도 한 발 늦었지.
항상?
우리 제품을 가지고 테스트 하셨는데 잘 버티던데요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궁금하잖아. 그래서 우리도 오늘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사실 이 왁스를 사서 구매해서 쓰시는 분들이 이렇게 직접 자동 세차에 들어갈 일은 없겠지.
그렇죠. 노터치 세차는 하실 수 있어.
하지만 사실 이거 아직 결과를 보지는 않았지만 너 자랑하려고 하는 거잖아 이거.
아, 그렇죠.
<laughs> 예.
자랑하려고 하는 거죠. 자랑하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왁스를 우리 거로 구매해서 쓰시는 분들이 사실 그런 거 할 일이 없어요. 근데 자랑하려고.
아, 근데 요새 노터치 세차 많이 하셔요.
아니, 노터치는 하지. 근데 어쨌든 자동 세차를 들어갈 일이 뭐가 있겠냐.
그렇죠. 사실은 뭐 자동 세차 하면은 이제 굉장히 물리적인 그런 데미지에 대해서 얼마나 버텨낼 수 있냐. 그리고 또 노터치 세차 하면은 또 이제 화학적인 데미지에서 얼마나 버텨줄 수 있냐를 보는 건데.
그치? 그리고 노터치 세차 같은 경우는 화학적인 데미지도 있지만 사실 때를 오염이 됐던 걸 얼마나 깨끗하게 해주냐. 사실 광택이 없는 차들은 노터치 들어갔다 나와도 똑같잖아.
맞아요.
예전에 네 차처럼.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어쨌든 그런 강한 물리적 데미지와 강한 그 화학적 데미지를 버틸 수 있는 것. 사실 저희도 좀 불안불안합니다. 뭐 잘 괜찮던데요 라고 얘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좀 불안불안한 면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좀 우리가 더 좀 하려면은 좀 안정적으로 하려면은 자동세차 한번 들어가서
너 지금 말이 너무 긴 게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엔 이 새끼들 뭐 이렇게 밑밥을 까나처럼 들릴 수 있어. 바로 그냥 가면 돼.
간단하게 바로 얘기할게요. 예, 자동세차 가서 자동세차 하고 그 다음에 바로 노터치 합니다.
응.
그리고 와서 물 한번 뿌려보는 걸로 마무리하는 거 해보겠습니다.
응. 야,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여기 내려갈 때 안 보이더라 잘. 그지?
이거 정말 급해서 겨울철에 나도 고민.
응. 응? 핸들 열선 켜 있네 이거. 아, 여기가 저기니까.
우리 휴식하러 가려고 해도 여기 11km 가야 돼.
야, 이거 블랙박스 소리 고급지다잉.
잠시 후
자, 드디어 저희가 한 10km를 달려가지고 세차를 찾았습니다. 셀프 세차 터널. 사장님, 세차 얼마예요? 7,000원이요? 네. 7,000원입니다. 7,000원.
자, 일로 들어가면 이때 왼쪽 바퀴에다가 저길 걸치는 거다 이거. 잠깐만요. 백미러 안 접어봤어. 됐다.
아, 됐다. 창문 닫고.
됐다.
<laughs> 우리 차가 아니라서.
기어 중립. 사장님 브레이크 뛰는 거죠? 발에서? 브레이크 뛰고 있는 거죠? 네. 아니 옛날에 해봤고 이게 방식이 아예 동네마다 방식이 다르다니까.
<laughs> 자동세차 초보들.
그래서 어디는 요즘에 그냥 밟고 있어도 가는 데가 있고, 내가 알기로 이게 옛날 방식이야.
<laughs>
옛날 방식.
자, 물이 뿌려지고 있고요.
잠깐만, 야, 이거 잠깐만, 이 와이퍼 부셔지는데 와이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와이퍼 막 알아서 움직인다. 거기 있겠지? 꺼. 내려와봐.
됐다.
그래서
아, 남의 씨 와이퍼 부셔먹을 뻔했네.
어제 내가 왁스를 본넷에만 발랐거든?
아, 그래?
네, 왁스를 바르고 지금 하루 정확히 24시간 안 됐고 낮에 발랐으니까 하루 지나서 브러쉬로 자 비벼지고 있어요.
일단 세정하면서 한번 비비고 나중에 말리면서 또 한번 비비고.
말리면서 한 번 더 비비고. 발수 잘 돼 있네. 여기서 지금 본넷이 쏙 보이거든? 어우, 이렇게 싹 날라갔어. 응.
그러네.
지금 우리 거 여기까지만 봐서는 우리가 여기서 이제 본넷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 데미지는 크게 입지 않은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한 번인가?
모르겠어요.
아, 왜냐면 원래 이 아가씨들이랑 들어가면 좀 설레는 순간이 조금 길게 느껴졌던 걸로 난 기억을 하는데 이렇게 짧았다고?
<laughs> 미친놈. 한 20년 전에? <laughs> 15년 전에? 자, 자동 세차가 이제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해야 되나?
끝났나 보다. 일단은 지금 뭐 깔끔하게 돼가지고 자세한 건 이제 노터치로 가야죠.
일단 우리는 바로 이제 노터치로 가야지. 요 정도 해갖고 물이 없어진다는 건 어쨌든 발색이 남아있다라고 우리가 평가해야 되는 거니까.
아니요. 그렇죠. 바람 착 맞으면은, 그리고 아마 이제 저희가 늘 강조드리는 거지만 레이어링을 하면 할수록 더 강해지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어제 오후에 우리가 어제 한 3시쯤 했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작업을. 그러니까 24시간 안 된 상태에서 지금 해보는 건데, 자동 세차장 바로 옆에 커미너시라고 여기 있어요.
이어서 목적지가 있습니다.
커뮤니티 이거 광고 받은 거야?
아니?
그럼 모르게 상호를 얘기해 근데 그냥 노터치라고 해.
<laughs> 노터치가 있습니다. 베이직?
화분은 안 해도 되고 베이직.
왁스 코팅제는 없이, 예.
제일 싼 거. 우리가 돈 없어서 그러는 건 아니고. 아우 야, 아우 뭐가지, 아우 목 디스크. 야, 이거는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창문 닫고 그냥 가면 돼요.
그냥 가는 거지? 아, 제가 저 멈추라고 할 때까지 그냥 가면 되는 거지?
다 알려줘.
야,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이 되냐? <laughs> 아니, 뭐 왁스가 깨질까봐 그런 걱정이 아니라 그냥 이게 맞나 싶은 걱정이.
아, 너도 그래?
참.
우리가
나 원래 이렇게 쫄보가 아니었거든.
사실 그 자동 세차와 노터치 세차는 뉴비잖아. 뉴비지 우리는. 보이죠? 비딩 짱짱하게 살아 있습니다. 예.
어차피 너랑 나랑만 보이지. 화면은 안 보이지.
여기 밖에서 보면 비딩 짱짱하게 살아 있어요.
이거 지금 물이지?
아, 물이에요. 충분히 예상하건대 자동 세차, 브러쉬 세차로는 전혀 손상을 입지 않은 모습이고요. 지금 이제 물 뿌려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세정제 뿌려주겠죠. 어우, 잘 날아가죠. 예.
어? 이게 세정제야?
세정제, 세정제. 거품 나오잖아요.
이게? 아, 거품이구나.
아, 그 의심을 해.
처음이니까.
자, 세정제가 뿌려지고 있습니다.
네가 이렇게 의심을 안 하니까 이제 사기당하는 거야, 임마.
물론 우리가 여기 정확한 정보를 알지 못해. 이게 알칼리성인지 산성인지 모르겠어.
뭐 알칼리겠지, 보통은.
알칼리겠죠. 근데 예.
이 브랜드마다 같은 세정제도 다르대.
다르대. 조금씩 다르대.
아, 그럼 어디 지점에 에이스다 뭐 그런 게 또 따로 있나 보구나.
그런 게 있대요. 세정제가 이제 반응할 시간 조금 주는 것 같죠? 텀이. 예상컨대 알칼리를 한번 뿌려주고 그 다음에 중성폼을 한번 덮는 느낌이에요. 그쵸?
최첨단 시스템이구나. 아니, 이거 아닌데. 아, 이거다. 그러네. 아까 건 세정제, 이거는 폼.
중성폼, 그쵸? 중성폼 같죠?
아니, 뭐 중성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폼.
중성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폼이죠. 자, 이제 물 날립니다.
고압수.
벌써 나오죠? 살아있어요. 네, 살아있어요. 네.
살아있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뭐 이따 물 뿌려보겠지만, 충분히 살아있습니다.
살아있는데 가서 뿌려봐야 알 것 같아.
살아있어요. 가서 또 봐야죠. 아까 자동 세차는 바람을 다가와서 가까이서 날려줬는데 얘는 좀 멀리서 날린다.
가까이에서 이렇게.
얘는 좀 멀리서 날리네.
걔는 이 최첨단 시스템으로 이렇게 맞춰서 이게 올라가는 거거든.
근데 이건 좀 멀리서 날리는데. 자, 끝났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자동 세차랑 노터치 세차까지 마치고 다시 사무실 돌아왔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왁스는 어제 오후에 발랐고, 그리고 오늘 아침에 자동 한번 노터치한 상태입니다. 물을 뿌려봐야겠죠?
일단 뿌려보기 전에도 일단 이 상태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은데, 보면 뭐 우리 그냥 거기서 해주는 그 바람만 맞고 지금 달더라고 하지, 달리면서 drying을 그냥 한 상태인데 이렇게 봤을 때 뭐 그렇게 뭔가, 예, 뭐가 많이 남아있지 않아요.
그쵸.
그냥 뭐 중간에 점점점점은 있기는 한데 이렇게만 봤을 때도 되게 깔끔한 상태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지금 상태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솔직히 지금 내가 좀 자신이 있어. 왜냐면 우리 아까 안에서 봤잖아. 많이 안 망가졌다라는 게 보여서 물 한번 뿌려보고 확인 같이 해보시죠.
네.
자, 고압수 테스트까지 맞춰봤습니다. 우리 비딩 받고 sheeting 받고 뭐 발수로 다 확인했는데 뭐 이 정도면은 그쵸?
아유, 그럼.
충분하게 잘 살아있다는 걸 볼 수 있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사실 애매하게 이게 버틴 건가 만 건가 막 그런 애매한 수준이 아니라 이 정도면 버텼다라고 그냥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정도.
충분히 버텼죠. 예, 우리 지금 연빵으로 저 자동세차 들어갔다 왔고 노터치 들어갔다 왔는데 충분히 버텼고요.
예. 그렇지. 네.
여기서 여러분들이 레이어링만 한 두세 번 더 해주시면은 굉장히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발수가 잘 살아있냐 아니냐의 기준. 발수가 안 살아있으면 이렇게 해놓고 물을, 예?
마카 좀 잘 보이고
이렇게 당겨도 그대로 다 남아요.
기가 막히죠.
근데 지금 이렇게 싹 흡수력을 보여줍니다. 예, 이게 발수가 살아있다는 그런 뜻이 되는 거예요.
네, 여러분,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자동 세차는 안 들어가시겠지.
노터치 정도는
노터치 정도는 뭐 가볍게 들어가시고 또 왁스 이제 작업해 주시면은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저희 제품, 네, 빈티지2 잘 버티니까 걱정 없이 사용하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자, 더 더워지기 전에 마무리하죠. 즐겁게.
세차합시다.